아까 최민희 위원장이 그 위원장실에서 아무도 연락한 적이 없다. 그리고 방통위에서 사실 확인서를 받았다 이렇게 얘기했어요.
예.
어, 지금 근데 본인은 분명히 어, 본인과 함께 일했던 간부가 방통위로부터 화환을 보내달라는 얘기를 들었고 그걸 보고를 받았다고 말했습니다. 그러면 둘 중에 한 명은 거짓말하고 있는 거잖아요.
예.
예, 어떻게 생각하세요? 연락을 받은 거에 대해서 지금 말이 엇갈리니까
그 최민희 씨 보좌관이 연락을 했다고 제가 말씀을 드렸지만, 예, 말씀을 드렸지만 보좌, 보좌관의 잘못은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보좌진이 연락했다. 예. 근데 누구가 연락을 받았는지는 얘기할 수 없다. 예.
네.
그 혹시 전화에 통화한 기록은 남아 있습니까? 아까 그 시점을 구월 십일에서 십오일 사이라고 말씀하셨죠.
네.
근데 그 특정할 수 있, 전화기를 보면 그 특정할 수 있지 않습니까?
어, 방통위로 전화가 와서 그 직원이 저한테 알려줬기 때문에 개인 핸드폰으로 온 것은 아닙니다.
예. 예, 알겠습니다. 잠깐 계세요. 자, 직무대행님.
예,
지금 아까 사실 확인서 그 다 확인을 해보니까 최민희 위원장 보좌진으로부터 연락 온 게 없다 이렇게 사실 확인을 해서 최민희 위원장한테 전달했죠.
예.
누구한테 확인한 거예요? 사실 확인서를 했으면 누구한테 확인을 했을 거 아니에요. 아, 그렇게 중요한 거를 지금 내용을 모르고 있으면 돼요? 아니, 누구한테 물어봤더니 사실이 아니라고 그러더라라고 지금 보고를 받았을 거 아니에요.
예, 담, 지금 제가
아무한테도 안 물어보고 그냥 사실 확인서 써줬어요?
아닙니다. 실, 실무하는 쪽에서 그렇게 확인을 하고 보낸 걸로.
그러니까 누구한테 물어봤냐고요. 실무 쪽에서 그럼 누가 했는지를 물어봐야죠. 이렇게 중요한 사안을. 왜냐하면 이게 왜 중요하냐면요. 기관에 알렸다 안 알렸다가 차이가 커요. 대법원 판례 이천십삼 년 뇌물죄 판례를 보면 공무원이 직무와 관련해서 축의금을 받았다면 뇌물을 수수한 것으로 볼 수 있다는 판례가 있어요. 이천십삼 년 판례. 지금 화면에 나오는데 여기에 보면은 청첩을 했는지 여부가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래서 저희가 오늘 뇌물죄로 고발을 했기 때문에 지금 최민희 위원장은 일관되게 산하기관이나 피감기관에 얘기한 적이 없다는 건데 지금 이진숙 위원장은 분명히 또 방통위 간부로부터 그런 보고를 받았다는 거고 그 시점이 구월 십일에서 십오일 사이, 그러니까 이 결혼식이 처음 알려진 구월 이십사일 전에 있었던 일이란 말이에요. 그땐 누가 그 결혼식을 알고 그런 화환 얘기를 하겠습니까? 상식적으로 볼 때. 이 정도 되면 아마 저 우리 국민 여러분께서 다 판단하실 것 같고요. 그리고 저는 왜 이걸 고발 안 하는지 모르겠어요. 아니, 고소해야죠. 이렇게 엄청난 위증을 하는데 고소를 안 합니까? 이게 잘못하면 자기 처벌받을 수도 있는데 이진숙 위원장의 지금 증언으로 지금 최민희 위원장은 처벌을 받을 수가 있어요. 이걸 기관에 알렸다는지 그 여부 때문에. 그럼 이걸 위증이라고 생각하면 고발을 해야죠. 근데 고발을 안 한다는 게 좀 이해가 안 돼요, 저는. 고발을 해야지만 지금 이진숙 위원장은 누가 이걸 얘기했는지 밝힐 수 없는 곤란한 상황이지만 법에 의해서 이게 밝혀진다면 그 사람한테 불이익이 가겠습니까? 지금 그 사람이 겁나서 지금 나, 내가 이거 보고받고 얘기했어요라고 얘기할 수 있겠어요? 못해요. 지금 이렇게 서슬 퍼렇고 그냥 매일 불러다가 이렇게 혼을 내고 이런 상황에서 누가 이렇게 얘기할 수 있겠습니까? 상식적으로 보면 그래요.